세상이들 안녕! 오늘은 이탈리안 브레인롯을 절대 틀리지 마세요! 이탈리안 브레인롯을 맞추거나 죽거나 해볼 건데요.
침pan지니 바나니니 와우와우 와웅 히히. 내가 누군지 맞춰줘.
이렇게 귀여운 와우와 와우는 바로 오른쪽. 정답, 정답!
이렇게 맞추면 살 수 있지만 틀리게 되면 용암이 올라와서 죽는다고. 목숨을 건 이탈리안 브레인롯 퀴즈 바로 가볼게요. 가시죠.
가시죠.
이제 곧 게임이 시작되는데요.
아, 얼마나 맞출 수 있을까요?
너무 떨려요. 어, 저희는 잘 모르니까 쉬운 난이도로?
오, 난이도. 전 중간 했습니다.
아, 근데 다들, 다들 너무 어려운 거 하는데요?
뭐야? 저 쉬움, 쉬움. 어려운 거 너무 어렵지.
<laughs>
중간이나 쉬움. 어, 쉬움 모드.
가보자, 가보자. 어, 뭐야? 아, 지금 친구들이 모두 이렇게 모여가지고
아, 어,
Capu capu cappuccino assassino.
카푸치노, 아사시노 이렇게 빠르게 맞춰야지 이 블록이 올라가거든요?
아사시노. 아, 그러네요, 그러네요.
아, 이게 시간이 다 표시가 되니까 빨리 눌러야 됩니다.
아, 너무 느렸어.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자, 다음번에 일 등으로 누릅니다.
저 긴장해요.
용암이 올라옵니다.
과연?
Scimpanzini bananini pristini.
뭐야? 오, 이거.
에? 침판지니 바나니니가 저희가 아는 거랑 좀
침판지니.
Scimpan.
다르게 생겼네요?
아, 전 틀렸어요.
<laughs> 아, 이걸 틀리는 사람도 있네?
<laughs> 아, 나만 틀렸어. 아, 나만 틀렸어.
<laughs>
아, 중간 난이도 하려고 그랬는데, 나 이상하다.
Bom bom bom. Leonelli cactuselli.
오, 이제 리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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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리오.
어, 사 번, 사 번, 사 번. 이게 봄봄봄 나오면은 조금 무서운 동물들이 많더라고요.
Bom bom bom. Leonelli cactus.
아, 봄봄봄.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호랑이, 사자 이런 친구들.
오, 우리 일, 이 등, 일, 이 등.
오, 제가 일 등, 일 등.
와, 엄청 잘하시네.
빨리 맞춰야지 블록이 많이 올라가니까 빨리 해볼게요.
이거 재밌네요. 집중.
아, 이번에는 그냥 즐겨찾기예요.
Matteo! Matteo!
아, 그냥.
Buffalo.
가장 좋아하는 거 그냥 고르면 되는 겁니다.
Cactus. Buffalo.
네.
Leonelli kiwielli.
어, 저는 마테오 할래요.
레오넬리, 레오넬리.
마테오.
마테오.
과연 친구들은 뭘 투표했을까요?
자, 다음. 아, 뭐야.
아, 마테오가 이겼어요.
Matteo!
아, 마테오 인기 많네.
Matteo!
마테오, 춤춰요.
Matteo!
좋아요. 오, 이제 여덟.
이제 팔 블록씩?
Tucano banano.
어,
Tuk
그 바나노, 바나노, 바나노.
첫 번째, 첫 번째? 투칸이랑 바나나.
Tucano banano.
투카노,
바나노.
Tuk tuk.
바나노. 이렇게 나왔죠? 와, 저희 엄청 잘해요.
아, 오케이. 아, 저기 잘하는데요? 아, 친구들 많이 틀렸네, 여기서.
그러네, 바나나가 들어있어가지고.
그죠? 헷갈렸죠, 이번 문제.
Avocadini, antilopini.
아보카디니.
아보카? 아보카.
아보카도. 아보카디니.
Avocadini.
오케이. 어, 너.
두 번째가 정답이 맞았네요.
아, 저 너무 느렸어요. 아, 맞춰도 늦게 맞추면 위험합니다.
<laughs> 밑에서 용암 올라와요.
그죠?
Tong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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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scimpanzini, saurini,
뭐야?
에?
bananini.
뭐야, 일단 침판치니라길래.
아, 일단은 통통통 침판, 아, 침판치니 바나니니랑 퉁퉁퉁 사우르랑 합쳐진
Tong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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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scim.
아, 그러네요.
거네. 와, 이거 진짜 어렵다.
어려웠습니다, 이번 문제. 하다 보면,
Bom bom bom.
아, 이번에는 또 좋아하는 거
아,
Tigrulini watermelini.
고르는 거네요.
다,
E le rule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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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penguinel cactusino.
아니, 아니 뭐, <laughs> 저희가 처음 보는 이탈리안 브레인롯이 너무
오.
Burr baloni lulilolli.
많아요. 어, 룰릴롤리.
릴룰리, 룰리룰리.
<laughs>
제가 보니까 친구들이 그냥 일 번 누르더라고요. 저도 일 번 눌렀습니다. 과연?
Burr baloni lulilolli.
아, 역시 룰릴롤리가 더 귀엽거든요.
아, 룰리룰리 인기 많네. 아, 시트리님 잘하시네.
<laughs> 근데 이거 너무 치열하다.
지금 일 등이에요.
아싸.
엄청 잘하죠?
Trulimero trulicina.
어, 트룰리메로 트룰리치나 사
오.
Trulimero trulicina.
번이죠?
어, 저 엄청 잘하시네.
이거는 저희가 아는 캐릭터이기 때문에 바로 잘 맞췄습니다.
Truli.
저도요. 거의 꼴찌로.
저 너무 잘하는데요?
엄청 잘해요. 이탈리안 브레인 마, 마스터죠?
<laughs>
Cacto ippopotamo.
응?
어, 칸토 히토 히포포타모.
포타, 포타, 포타.
Cacto ippopotamo.
이거는 하마랑 선인장이 합쳐진 캐릭터.
Cacto ippopotamo.
그죠? 어우, 많은 걸 알게 되네요.
그래도 저희가 아는 캐릭터 나오니까 빨리 맞출 수가 있네요.
그죠? 용암이 상승하고 있습니다. 두둥.
그 다음은
Chivitto banditto.
뭐죠?
뭐지?
두 번째 거.
Chivitto banditto.
두 번째 거, 아, 맞다. 무슨 약간 반디토 약간 요런 게 나온
Chivitto
그죠?
거 보니까
banditto.
강도 느낌입니다.
Chivitto banditto.
맞아요. 키위인가 봐, 키위.
음, 키위토 반디토.
어, 그래도 저희 잘 맞춰가지고 살아남았어요.
이 정도면 잘했죠.
지금 밑에 있는 친구들 좀 위험하거든요.
Tortughini dragon frittini.
그죠?
R.
어, 뭐야, 이거 용광인가?
Svinino bombondino.
우와!
어? 뭐야?
특이한 캐릭터들이 진짜 많아.
Bambino lirili larila.
아, 얘 너무 귀여워.
El bombini bombine.
귀여운 거.
리릴리 라릴라 애기 버전인가봐요.
음, 그러네요. 귀엽죠? 선인장에.
여러분, 여기 있는 이탈리안 브레인롯 다 아시나요?
Bambino lirili larila. El
어,
<laughs>
bombini bombinelli lirili lari
저도 모르는 것도 많거든요?
분명히 쉬운 난이도라 그랬는데.
lelli.
그니까요. 응?
Glorbo. Frutto drillo.
어, 프루토 드릴로.
아, 이 친구.
요거는 수박이랑 악어랑 합쳐진 프루토 드릴로.
악어 친구, 악어 친구. 드릴로, 드릴로. 어, 잘하네.
와, 친구들 진짜 잘 맞춘다.
그니까요. 저도 잘하고 싶어요.
<laughs> 과연?
용암이 점점 올라옵니다.
그죠?
Rino, Rino, tosterrino. Wow, pam pam, el torterelli
뭐죠? 두 번째 건가?
이게 뭐지?
rinelli.
아, 두 번째 거 맞았다.
오, 오케이, 오케이.
아, 이 토스트,
Rino, Rino,
토스트.
토스트.
tosterrino. Wow, pam pam.
토스트리노라고 들리네요.
어, 그죠, 그죠. 겨우 맞췄습니다.
와, 이 중간에 들리는 단어를 듣고 추측을 해야 돼요.
맞아요. 오, 용암이 쭉쭉쭉 올라옵니다.
무서워.
Bambino tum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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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sahur.
어?
El bombini bombinelli tum tum.
두 번째? 일단 사후르.
약간 밤비노가 들어가면 애기인가 봐요. 애기 퉁퉁퉁 사후르라는 뜻이겠죠?
음, 밤비노, 퉁퉁퉁. 오케이. 또 알았습니다.
<laughs>
오, 이번 라운드 용암이.
Garam mararam raraman mararaman dan
어, 얘 이름이
어,
madu dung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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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tak.
진짜 어렵거든요.
카라마라마라마람.
Pengu pengu penguino, cocosino, penguini.
아, 코코시노, 펭구펭구.
펭구, 펭구.
아, 저는 펭구펭구 할래요.
Spioniro golubiro.
저도요. 펭구, 펭구.
펭구펭구, 펭구이노, 코코시노.
과연 어떤 게 인기 많을까요?
Garam mararam raraman
어?
오,
mararaman dan madudung dung
가라마라만을 또
가라마라마라.
dung tak tuntung
좋아하네요.
저 다리털이 엄청난데.
perkuntung.
<laughs> 이름이 너무 어려운데?
그죠? 오, 이제 십팔 블록씩.
와!
Gorillini bananini wa wa wa.
고릴리니, 바나니니, 와와와우.
아, 오케이, 오케이. 고릴리니.
Gorillini.
아,
침판치니 바나니니랑 좀 비슷하죠?
와, 일 초 만에 맞췄네, 저 친구.
와, 진짜 빠르다.
아니, 점점 뜨거워요.
<laughs> 닿을 것 같아.
어,
Trillallero tramalima.
뭐죠?
에?
뭐예요?
Trillallero tramalima.
이거 모르겠어요.
몰라, 두 번째 거.
아, 맞았다.
뭐예요?
사 번이었어요.
Trillallero trama.
오, 저 틀렸어요.
저는 이거 찍었는데, 아, 많이들 틀렸네.
아, 카멜로 한 친구들 지금 다 네 명. 아, 저 뜨거워.
안 돼! 위험해.
오, 이거 어떻게 된 거야?
Elefantucci bananucci wa wa wa.
바나나 친구, 바나나 바나나.
오, 바나나를 바로 들었습니다.
빨리, 빨리 눌러야 돼. 바나나, 바나나. 오케이, 일 등.
와, 진짜 빠르다.
저 죽음에 임박해서 지금.
<laughs> 살아 돌아왔어요.
<laughs> 어, 오, 뜨거, 뜨거, 뜨거.
아, 친구들 지금 찍고 있어.
빨리 맞춰야 돼.
Zebra zubra zebralini.
아, 지브라, 지브라.
지브라, 지브라, 지브라리니.
지브라.
Ice ice berlini polari orangini polari
우와!
오란지니.
orangi.
아이스 오렌지 곰인가 봐요.
Bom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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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leoparducci grapefruitucci grapefruit.
오, 저는 일 번, 일 번. 얘가 조금 더 익숙해요.
저는 삼 번 했습니다.
지브라, 지브라.
봄봄봄.
<laughs>
과연?
Zebra zubra zebralini.
오, 엄청 잘 맞춰요.
오, 지브라, 지브라. 역시 인기가 많네요. 그 다음 문제.
어,
Capu capu cappuccino assassino.
까부, 까부, 카푸치노 아사시노.
아사시노, 아사시노.
역시 이건 너무 유명하죠?
Capu capu cappuccino assassino.
카푸, 카푸. 이제 맞춰도 위험해요.
위험해요. 맞춘다고 다 되는 게 아니야.
죽는 거 아니야?
빨리 맞춰야 돼요.
어, 저, 저 다섯 칸 남았어요.
Lirili larila.
리, 아, 아,
Elefante nel
릴릴랄릴라.
리, 와, 저,
deserto che cammina qua e là.
릴릴랄릴라.
저, 저 잘못 누를 뻔했어요.
어.
와.
Lirili lari.
릴릴릴랄릴라.
아니, 근데 이 친구 너무 잘 맞춰.
어, 이거 역시 유명, 유명한 캐릭터는 금방 맞춥니다.
<laughs> 어, 리릴리 라릴라?
어, 맞췄는데?
못 맞췄으면 안 됐겠죠?
아, 저, 우딘딘딘둔,
Pudin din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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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dun, ma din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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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dun.
우디디딘둔, 마디디딘둔.
마딘딘딘둔. 아,
속어서 응답했어요.
Pudin din din.
아, 저 죽을 것 같아요.
안 돼!
맞췄는데.
안 돼! 아, 이름이, 이름이 너무 길어.
아, 뭐야, 거의 꼴찌로 맞췄네. 아하, 우딘딘딘둔, 마딘딘딘.
안 돼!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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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한 칸, 한 칸, 한 칸, 한 칸, 한 칸, 한 칸.
빠상님! 와, 잠깐, 잠깐.
Quesadilla, crocodila.
오, 오, <laughs> 아, 저 뜨거워 죽겠어요.
아니, 빠상님 안 뜨거워요? <laughs> 다리를 담궜는데?
Bambino scimpanzini
어, 이거, 이거.
우와!
bananini.
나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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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 번, 이 번.
너무 귀엽다.
왕개웅.
Bulbito bandito trattorito.
오케이, 오케이.
와, 이 봄비노 친구들 뽑아야 되네.
봄비노, 봄비노.
<laughs> 어, 근데 빠상님 좀 올라왔는데요?
그러니까 이거 좀 줬잖아요.
Bambino scimpanzini bananini.
<laughs>
어, 아, 이거, 아, 저, 저 두 번째 거 눌렀어.
아, 지금 엄청 긴장되죠?
어, 죽겠어요. 어, 춤춰.
이십 블록!
무조건 맞춰야 돼.
맞대요!
Matteo!
마테오, 마테오, 마테오!
Matteo!
마테오!
맞대요!
아, 근데 저, 저, 올라오는 게 더 큰 것 같은데?
Matteo!
<laughs>
마테오 눌렀는데. 아, 나 늦게 눌렀구나.
와!
어떻게 된 거야?
영 점 팔삼 초는 어떻게 하는 거지?
빠상님!
으아!
안 돼!
아, 제거되었습니다.
Cicchini giocheini tralalellini.
크. 오, 트랄랄레니.
아, 뭐가 치킨이, 초키니,
Cicchini giocheini tralalelli.
어?
트랄랄렐리니 뭐 이렇게 나왔거든요?
어, 제가 먼저 눌렀습니다. 아, 옆에 망원경이 죽은 친구들이네.
아, 관전하고 있는 친구들.
아, 그러네요. 재밌네.
과연?
Leonelli kiwielli.
레오, 레오, 레오.
키위, 키위. 레오넬리 키위를 들었거든요?
Leonelli kiwielli.
그죠? 레네키, 레네키.
레오넬리 키위 엘리니.
아, 제가 또 일 등이죠. 아, 죽으니까 잘하네. 아,
<laughs> 사장님, 거기서 잘하면 어떡해요.
아, 다음 문제도 맞춰야지.
아, 이제 세 명 남았는데 과연 누가 일 등
Orangutini ananasini.
어, 새토리님이 제일 위에
할까요?
Rino, rino, tosterrino.
있어요. 이, 제 관전창에서 봤을 때.
Wow, pam pam!
어, 그러네.
El bambino giraffa celeste.
아, 너무 귀여워.
El bombini bombinelli giraffa.
아, 일단, 일단, 본빈이, 반빈이 나오면.
하지만 다들 일 번을 선택한 것 같아가지고 저도 일 번 할게요.
아, 네.
오랑우티니,
Orangutini
시니.
아나나시니.
ananasini.
그 다음 문제.
다음!
이제부터 진짜 중요하거든요.
Crocodilo ananasino. Croco croco
어, 이거다.
크로코딜로.
crocolini ananasini.
크로코딜로라고 해서 삼 번이랑 조금 헷갈렸지만 아나나시니가 나오면 파인애플이더라고요.
음, 어, 저도 이 등으로.
와, 저 빨랐죠, 빨랐죠?
네, 엄청 빨랐습니다.
<laughs> 저 일 등 할 것 같은데요?
일 등이에요. 아니, 일 등이에요.
나 일 등이다!
대박이야.
와!
와.
아싸! 저 일 등, 일 등, 일 등, 일 등.
아니, 엄청 잘해요.
<laughs> 아, 여기 나온다. 여기 나온다.
춤춘다, 춤춘다.
<laughs> 저 이탈리안 브레인롯 해고수가 되었나요?
어, 핵고수예요, 핵고수.
<laughs>
그럼 다음에 또 만나요.
안녕!
안녕.